면접위원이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하면 어떻게 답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질문은 왜 하는 것일까요? 첫째, 지원자의 가치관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은 경험을 통해 가치관을 만들고 그중 책은 간접 경험을 통해 가치관 형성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책을 감명 깊게 읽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책을 읽는 습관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요즘 일 분 영상도 길다고 느끼는 시대에 책을 읽는다는 건 능동적으로 배우고 꾸준히 집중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주의할 점은 요약본만 읽고 답하지 마세요. 꼬리 질문에서 깊은 내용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만화책, 잡지처럼 가벼운 책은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답변 순서는 책 제목, 주제, 감명 깊게 읽은 부분, 배우고 느낀 점, 가치관, 정립 순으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가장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사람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만드는 원칙을 다룬 책으로 그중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 이해가 신뢰를 만든다는 생각이 제 가치관의 핵심이 되었고, 대인관계에서는 먼저 이해하려는 태도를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 그리고 그것이 본인의 가치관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까지 답변하시면 됩니다. 꼬리 질문으로 최근 읽은 책은 무엇인가요? 를 질문받을 수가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시고요. 저는 짐 콜린스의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 꼭 추천드립니다. 한번 이번 여름에 읽어보세요.